갈라디아서 1장 6절로 7절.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자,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다른 복음이 몰려온다라는 제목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는요, 바울이 이방 선교 여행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들에 보내는 그런 편지 서신입니다. 물론요, 학자들마다 이 갈라디아가 어디냐 의견이 분분하기도 합니다. 바울의 선교 여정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오늘 갈라디아서 1장의 그 서두에서 자신의 사도성을 주장을 합니다. 내가 사도다, 내가 진짜 사도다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1장 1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찾아서 읽어볼까요? 갈라디아서 1장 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갈라디아 성도들이 이 바울이 사도라는 것을 몰랐겠냐고요. 알았죠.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편지를 시작을 하면서 자신의 사도적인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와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왔다는 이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바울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편지를 쓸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된다라는 겁니다. 누군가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와가지고 바울의 사도적 권위를 뒤흔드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한 거죠. 자, 1장 6절부터 바울은요, 복음에 대한 변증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1장 6절로 7절, 오늘 읽은 말씀인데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긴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다. 내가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 이것이 바울의 주장입니다. 바울을 공격하고 있는 자들은요, 바울이 전한 복음이 틀렸기 때문에 그 바울의 사도적인 그 권위에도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갈라디아 성도들이 흔들린 거예요. 바울은 이방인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너희가 의롭게 된다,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할례와 율법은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해당 사항이 없는 겁니다.
이것은요, 이미 예루살렘 회의에서 결정이 된 내용이기도 합니다. 바울이요, 1차 선교 여행 끝나고 나서 바나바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사도들과 함께 회의를 하게 되는데 주제가 뭐였냐면, 자, 이방인 그리스도인, 이 사람들에게 할례와 율법이 필요한가? 이것이 바로 그 회의의 내용 주제였습니다. 그때 야고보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사도행전 15장 19절로 20절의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 편지하는 것이 옳다. 야고보가 말하는 내용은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할례와 율법, 이거 다 지킬 필요 없다는 겁니다. 다만 우상에게 바쳐서 더러워진 그 제물의 음식 먹지 말고, 음란한 행동 하지 말고, 목 졸라서 죽인 짐승의 고기와 피는 먹지 말자. 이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할례와 모세의 율법은 필수가 아니다. 이미 땅땅땅 정해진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를 떠나고 나서 그 성도들에게 찾아온 사람들은 말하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예수만 믿는데 구원을 받을 수 있냐. 그들에게 의심을 심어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구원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건데 믿음만 가지고 그것이 해결될 수 있다고? 아니라는 거죠. 우리도 무언가 해야 한다는 겁니다. 즉 할례도 받아야 되고 유대교의 그 수많은 절기도 지켜야 하고 모세의 율법도 따라야 이방인 너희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바울의 복음과는 전혀 다른 복음을 주장하게 된 겁니다. 바울이요, 분명하게 7절에서 복음에 대한 공식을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리 복음이라는 이름으로 전해지는 그럴싸한 가르침이라도 그 중심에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이 있다면 모두 다 다른 복음이다. 말이 좋아 다른 복음이지 가짜라는 겁니다. 가짜. 바울은요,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참된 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의 복음. 자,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이게 바로 첫 번째 그리스도의 복음이고, 두 번째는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신 복음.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신 복음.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것은 이 두 가지 모두를 다 포함을 하는 그런 복음입니다. 자, 먼저 그러면요, 그리스도께서 전하신 복음은 무엇인가? 다시 말하면 과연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떤 복음을 말씀하셨을까?
자, 우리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을 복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사실 예수님 당신께는 예수님 자신이 복음이 될 수는 없잖아요. 마가복음 1장 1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의 저자는 마가복음을 시작을 하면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가 생각한 복음은 바로 이런 겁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 하나님 나라를 예수님께서는 전하신 겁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면요, 우리 주님이 생각하시던 복음이잖아요. 우리 주님을 설레게 만든 복음이잖아요. 우리 주님이 그렇게 간절히 선포하던 복음이 바로 이 하나님 나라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 14절로 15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세례 요한이 잡히고 나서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이 복음을 믿으라. 저는 이 주님의 말씀을요, 이렇게 좀 다시 해석을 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도래했으니 지금 여러분에게 선포하고 있는 이 복된 소식을 듣고 세상의 가치관과 우상에 찌들어 살던 당신들의 삶을 회개하십시오. 예수님이 전하신 하나님 나라 복음의 시작은요, 철저한 회개를 담고 있습니다. 이 회개. 세례 요한도 광야에서 먼저 죄사함의 그 세례를 받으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시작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아르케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의 시작이다. 이 아르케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바로 이 아르케라는 단어에서부터 회개를 요청을 하고 있는 거죠. 복음의 시작은 회개라는 겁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조건이 이 회개에 있다는 의미죠. 회개가 아니고서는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온전히 경험을 할 수도 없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해야죠. 우리가 무엇을 회개해야 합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회개해야 합니까? 이런 질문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신 나라라고 앞에서 그랬습니다. 내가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를 소망하고 있는데 계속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려고 하고 내가 내 삶을 통치하려고 하고 내가 내 삶을 조종해 가길 원하고 있다면 바로 이것을 회개해야겠죠.
또 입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외치고 있는데 마음은 여전히 세상이 주입하고 있는 가치에 있다면 이것 또한 우리가 회개를 해야 할 겁니다. 내가 내 삶을 하나님의 통치에 맡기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를 절대 경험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시고 사탄에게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우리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왜 굳이 성령이 예수님을 광야로 내몰았을까요? 바로 예수님의 삶 자체도 하나님께 그 주도권을 내어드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라고 시험을 받고 싶으셨을까요? 아니죠. 예수님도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당연히 그 시험 피하고 싶으셨을 겁니다. 어떻게 고통과 시험을 좋아하실 수 있겠어요? 그러나 주님도 하나님께 그 삶의 주도권을 내어드리면서 이 세상의 억압과 폭력 그리고 가치관을 거부하신 겁니다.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우리 주님의 고백이잖아요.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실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그 주님의 뜻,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 만사가 형통하다는 말, 이거 잘못된 겁니다. 만사가 형통할 수가 없습니다. 시험이 찾아옵니다. 예수를 믿는데 계속 불편함이 생겨요. 삶에서 충돌이 생깁니다. 관계가 어그러집니다. 예수를 믿지 않았을 때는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들이 예수를 믿으니까 문제가 되기 시작을 해요. 죄책감이 생깁니다. 어려움이 생겨요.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집니다. 아까운 것들이 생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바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진짜 삶이라는 겁니다. 이런 불편함과 어려움이 내가 진짜 지금 하나님을 잘 믿고 있다라는 증거가 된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세상은요, 진짜를 가만두지 않아요. 진짜를 만나면 세상이 뒤흔들기 시작을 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든 끄집어내려고 한다고요. 그게 바로 진짜와 가짜를 구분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을 못해요. 근데 세상은 대신 구별해 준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어려운 삶을, 이런 일상을 살아낼 수 있을까? 이제 우리는 바울이 전한 복음, 곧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찾았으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에게 복음이 된 것은요, 그 십자가의 은혜, 곧 자기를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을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전하셨던 그 복음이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졌고 우리가 그 예수를 믿음으로 십자가의 은혜에 참여할 수 있고 예수께서 전하셨던 그 복음을 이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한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시며 회개하라고 하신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놀라운 복음의 통로가 되셨습니다. 자격이 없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직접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그 관계를 회복시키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 복음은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가 된 겁니다. 그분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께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믿는 게 쉬우신가요? 믿음이 쉬우시던가요? 아니죠. 절대 쉽지 않습니다. 믿는 거 절대 쉽지 않아요. 사람들은요, give and take에 익숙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무언가 자신이 생각하기에 쉽게 얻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그 중요성을 잘 느끼지 못하죠. 가치 있는 것, 무언가 중요한 것, 그런 것에는 대단히 무언가 어렵고 큰 희생이 따라야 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종교 사기꾼들은요, 사실 아무것도 아닌 그런 결과물을 얻게 하려고 엄청난 시간과 과제와 비용을 들여서 성취하게 만듭니다. 마치 그것이 무언가 대단한 것이라도 되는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이 느끼게 만든다라는 거죠. 여러분, 제대로 모르니까 이렇게 당하는 겁니다. 갈라디아 성도들도요, 복음에 대해서 바울에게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는 깨닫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무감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복음을 가지고 온 자들에 의해서 그렇게 흔들렸던 겁니다. 자격을 논하면 아무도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 없잖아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자격을 논하지 않기로 정하신 겁니다. 내가 자격 따지지 않겠다. 바로 이것이 은혜죠. 그래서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이 이제 어떤 삶의 양식으로 살아야 하는가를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뭡니까? 내가 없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곧 자기 부정이죠. 복음을 듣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한 자는요, 자기 부정, 자기 부인의 삶으로 매일을 살아가야 합니다. 내가 드러나는 순간 또 어떻습니까? 내가 자격을 따지고 있고 공로를 따지게 되죠. 다른 복음을 가지고 온 자들처럼 무언가 우리 힘으로 우리 노력으로 해야 한다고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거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구원과 상관이 없습니다. 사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런 노력들은요, 구원을 받은 자가 이 땅에서 마땅히 살아야 되는 삶의 태도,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도덕적, 윤리적, 율법적 노력은요, 구원을 받는 데 필요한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은 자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행동 규범이라는 거죠. 앞뒤는 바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을 한 겁니다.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렇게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거룩한 존재로 살려고 우리 몸부림쳐보자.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이게 진짜 구원이고 구원받은 자의 삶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구원이 왜 천박해졌습니까? 믿기만 하면 된다고 해서 믿었습니다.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사실은 그 믿는 것조차 제대로 믿지 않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충격적인 겁니까? 예수를 믿으면 자기 부정이 나타나야 하는데 교회에서 보면은요, 자기 부정은커녕 내가 시퍼렇게 살아서 크게 떠들고 다니는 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들이 제대로 예수를 믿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죠. 예수를 믿는데 음란하고 불륜을 저지르고 헌금을 횡령하고 교회 돈을 가로채고 뒷구멍이 구린 사람들끼리 그것을 은폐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외치는 이들을 이단 취급하고 쫓아내기까지 합니다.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곳이 과연 교회라고 할 수 있을까요? 복음을 믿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한 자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그들은 믿는 게 아닙니다. 이런 자들이 바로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고 복음을 이용하는 회칠한 무덤과 같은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성화, 거룩은 둘째치고 지금 믿음의 단계에서부터 뭔가 크게 지금 잘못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복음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전하신 하나님 나라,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도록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제대로 믿는 거죠. 이것이 지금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거룩한 삶, 이건 예수를 제대로 믿은 이들이 마땅히 일상에서 살아가야 되는 삶입니다. 그래서 그런 삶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이 드러난다고 야고보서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저는 한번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하나님 나라, 그 복음이 좀 제대로 울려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시작부터 다시 세워지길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우리 이제 한 주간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해야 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날 터인데 가장 먼저 우리의 믿음, 우리의 구원을 깊이 한번 점검해 보는 이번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좀 묵상하면서 우리 나아갈까요?